어머, 선생님? 살짝 늦으신 거 아니신가요? 뭐, 상관없지만요. 오늘은 제가 선생님을 보좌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드디어 스스로 현장으로 향한 우수한 행정관. 네, 그게 저랍니다. 네, 이 드레스는 제 가구입니다. 이것을 몸에 걸치고 있는 동안 저는 완벽한 에이전트입니다. 좀 더 자세히 말하자면 지금 저는 스파이 영화의 히로인. 그만큼 강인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죠. 드레스로 갈아입었다고 해도 저는 접니다. 선생님의 업무 보좌에 빈틈이란 없으니까요. 아, 그러니 일에 집중해주세요. 네? 왠지 평소보다 들뜬 것 같다고요? 하, 그건 착각이 아니신지. 몸에 두른 것이 달라졌어도 저는 저니까요. 굳이 말한다면 이것으로 좀 더 히나 부장님의 보좌를 할 수 있는 기회! 라고 생각하는 정도라고요. 정말로요. 네? 도와준 덕분에 살았다고요? 아, 그, 그렇군요. 음, 제 보좌에 만족하셨다니 다행이에요. 좀 더 제 가치를 이해하고 감사해주셔도 된다고요? <laughs>